절도 피해를 당하셨을 때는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다음은 절도 피해를 입었을 때 취해야 할 조치를 중요한 순서대로 정리한 것입니다. 집에 들어와 절도 피해를 발견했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경찰에 즉시 신고하는 것입니다. 일일이에 전화하여 상황을 설명하고 경찰이 현장을 조사할 수 있도록 기다리세요. 증거가 될 수 있는 현장을 최대한 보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경찰이 도착하기 전까지는 집안의 물건을 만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절도범의 지문, 발자국 또는 도구의 흔적 등 중요한 증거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. 가입한 보험이 있다면 절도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보험사에 연락하세요. 경찰 신고와 함께 보험 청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도난당한 물품의 목록을 미리 작성하세요. 가능한 상세하게 기록하여 경찰과 보험사에 제공하면 조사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. 도난된 물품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영수증이나 사진이 있다면 준비해 두세요. 잠금장치, 보안 카메라, 경보 시스템 등을 강화하여 다시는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 조치를 취하세요. 추가적으로 법률 상담을 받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